야, SK 경아 확실히 잘 막는다. 밑에 쪽이 안정적이다.
아, 씨발. 주명 가자, 주명 가자. 다 같이 주명 간다. 주명 간다, 주명 가자. 다 같이. 땡겨, 땡겨, 땡겨. 쌌잖아, 쌌잖아. Good. 가면 주명 가면 돼.
에이!
그이, 아, 그 정수 헌데. 으이. 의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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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차 돌라해.
동사 실어도 줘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줄 때 줘야 돼. 한 발 먼저 줘야 돼.
가자. 의차 주면서, 돌면서 발바닥으로 터치해야 돼. 사이.
Good, 잘 줬다. 아, 리턴 딱 끼는데. 리턴 여기 있다.
그래.
됐어, 됐어, 됐어. 기다려, 기다려.
가자. 한번 주영 한 번 더 해야 돼. 구이, 오이.
오이. 오이. Nice keep. Nice keep.
동이 들어가, 동이 들어가. 그냥 벌려두고.
Good.
괜찮 좋은데. 오늘 이제 빨리. 나는 좋다. <laughs> 이거 상대방이 많이 먹었구나.
구이, 아, 좋아.
취업할 준비가 돼 있어. 오. 아, 까비. 까비.
뒤에 동현 던져봐. 동현. 그 앞으로 잡아놓고 해. 그 발바닥 좋아. 발바닥 써야 돼. 다시 멈춰. Good. Good. 잘했어, 잘했어. 구이.
오이, 막파라.
아파라. 와.
동희 잡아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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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자. 안 되겠다, 안 되겠다. Good, good.
뒤에 간다, 호준. 그렇지. 또 없다. 반대 없다.
수비해야 돼, 빈다.
동준 나와. 왼발, 왼발, 왼발만. 한겨와, 한겨. 일차. 오른발, 오른발. 다시 오른발이야. 돈다, 주영. 어이, 동현 좋아.
Good, 동현 good.
주상. 주영 봐야 돼, 주영 봐야 돼. 왼발, 왼발만, 왼발만. 바깥으로 툭 친다. Good.
어이, 좋아. 세게, thank you.
아이.
까비. 우리도 패스로 풀자, 패스로.
거의.
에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Good. 다시 영호 나왔다, 영호 나왔다, 영호 나왔다. 발밑 세게. 와, 백코트, 백코트 와, 백코트 와. 있어봐, 한 번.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영훈 뒤 간다!
바짝하자, 바짝. 존나 루즈. 어이. 자, 1, 다시 2, 인선 나와. 인차.
간다, 간다! 오이.
어이, 의차, 다시 받아. 들어서서 나와봐.
가봐, 한 명 같이 가봐. 한 명 가봐.
나와. 의차 나와. 더 뛰어봐. 굿, 간다.
됐어.
저 중간에 조용한 거 아니야?
방금 조용한 거
이 플레이가. 말해. 굿.
내 거야, 내 거야. 우와.
저 맞자. 왼발만. 지금. 됐어. 아, 왼발 싸. 굿. 얘 앞으로 나가. 굿. 의차 뛰어.
의차 한 명 더 있어! 정수도 있어! 2대1!
수비해줄게. 돌아. Good. 다 잡았다.
영훈 좋아.
의차 봐. 봐. 이거 강하게 줄 거야. 준다, 이거 무조건 줄 거야. 왼발. 준다.
와 씨.
민혁아, 넌 밀레니엄 나가야 되겠다.
나가려고.
<laughs> 안 되겠다, 빼고 온나 빨리.
이렇게 위기예요.
자, 가. 그쵸, 다시 와야 돼. 절대 없잖아. 한 번 더 나갔다. Good. Good. 다시 받아, 준비. Good. 영호 천천히 해.
오케이.
아이고야.
안 돼.
침착. 접어. 안 돼.
정원아. Good.
사이드, 사이드 바로!
의차, 파프 한번 가봐.
오.
9분이야.
이찬 나봐, 이찬 나와, 이찬 나와야지. 왼발이다. Good. 다시 와야 돼.
야.
사이 내가 볼게.
가자, 이거 준다.
앞에 있어. 다 1대1이야.
이찬 한 번 더 가자. 주명 가자, 주명 가자.
됐어, 됐어.
다시 스탑, 스탑, 스탑. Good.
오케이.
영훈 안으로 친다.
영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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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훈. 뭐야, 키퍼.
오이, 뭐야? 의찬, 의찬 나왔다.
어이, 잘 풀었다. 아, 잘 풀었는데. 이게 맞아, 이게 맞아, 근데. 이거 주명 가자. 사이드 없다, 없다. 거기만. 영훈.
안쪽.
한선 뒤에.
상윤이 형 이때.
바깥으로 친다. Good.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오지 마. 사이 나야. 와, 이거 한 명, 한 명, 한 명.
동현 한 번 더 뛰어. 동현, 동현.
사이. 됐어, 됐어. 1대1만 됐어. 천천히. 천천히.
오.
아, 수비 좋아.
어, 영훈 good.
동현아, 동현 가야지. 동현 집중 안 해, 왜?
야, 영훈아! 어이, 봤어! 아씨! 다시 뛰자, 다시 뛰자. 다시 뛰자.
이래 동현이도 있어. 오이.
어이!
얘들아 맞아, 두 개 할까, 두 개? 두 개.
아, 이거 진짜.
오케이, 상현이 형 확인. 무릎이 약하다, 무릎이. 발도 안 나가.
상현이 형, 공이 안 보이지?
에이.
상이 나온다.
나올 데 없어. 아, 이거는. 오케이.
한성 신났나?
어디 갔어?
옆으로 도는 거 아니야? 옆으로 아니야?
아니야.
해봐, 종수 해봐.
슈팅 아니야.
마무리해봐.
존나 멀다.
오이씨, 뭐야?
한 개만 더 할까?
아니, 원래 두 개면 두 골 먼저.
아, 맞아. 헷갈렸어.
알았어.
같은 코스, 같은 느낌. 골키퍼도 같은 경기 못 막았어요. 야, 실력에 실력.
민영, 슈팅이 이걸 알겠지? 아, 시끄러워.
오케이.
들어온다. 준다.
빠르다.
Good.
Sorry.
없다. 없다. 반대 준다. 반대. 오.
마지막 바짝 뛰자.
에이, 바짝 뛰자.
다시 동현. 다시 동현.
아이.
한성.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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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영훈이.
아이.
민혁 잡아야 돼. 아이, 까비. 오, 뭐야. 됐다.
환서 천천히, 환서 천천히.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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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아, 그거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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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laughs>
다시 하면 돼, 다시 하면 돼. 아, 영군.
슈팅 게임이야? 야, 너무 밖에 쉽게 준다 우리.
Let's go. 빨리 돌아, 돌아. 화내지 말고, 화내지 말고.
동현이 여기서, 동현이 여기서, 동현이 여기서. 야, 하나 가. 영훈이 형, 영훈이 형, 영훈이 형.
가, 용 가! 용 가! <laughs> 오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막아, 이거. 경아, 막아봐. 자원거인.
어, 영훈 좋아, 좋아. 때려. 아이고, 아이고.
존나 멀었다, 근데. 가, 받자. 영훈 받자. 환서! 바깥쪽으로 친다. 가자. 주명 간다.
쌓인다. 가자, 가자, 가자. 쌓인다. 어이.
천천히. 영호 출, 다시 출.
아이고, 반대가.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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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부터 해야 돼. 공 없나, 공? 아예 공 올라자. Good.
오케이, 다시.
다시, 가서. 천천히. 침착하게.
사이 나왔다.
다 들렸디, 인서.
완성 백코트 좋아. 사이 툭.
영우, 등 잡아. 코스 보고 줘.
간다 뒤에.